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영 전주 김도현 변호사.
송 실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입벌구.
네. 입만 벌리면 구라.
네. 아, 오늘 되게 속도가 좋다? 얼마 전에 제가 일 년에 이혼 상담 사천 건 이상 변호사 소개합니다!
네. 음.
티비에서 봤거든요.
네. 혹시 그거 아니에요? 진실게임?
진실게임이 지금도 해?
아니요, 몰라. 아, 사천 건, 사, 사천 건이라고 하시니까 진짜 변호사, 가짜 변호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빠밤 빰빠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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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럼 가짜예요. <laughs> 왜냐면 계산이 안 나와요.
<laughs> 네. 아, 그쵸.
음, 어, 일 년에 사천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.
일 년에?
그럼 하, 하루에 열 건씩 해야 돼.
네.
하루에 열 건씩 상담만.
해야, 해야 사천 건이 이제 되겠네요.
근데 재판도 나가야 되잖아. 이분은 사무실에서 먹고 자고 하시는 분이에요. <laughs> 밤 열, <laughs> 밤 열두 시에도 상담이.
진실의 조각! <laughs> 올려라!
새벽 두 시에도 상담이. 이렇게.
아, 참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도 또 드는데 되게 부러우셨나 봐요.
진짜 너무 부러운 거야.
음. 부러웠나 봐!
<laughs> 너무 부러웠던 거야.
<laughs> 아, 네.
근데 이 얘기는 이제 사실 거짓말. 이제 사실 사천 건이 거짓말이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좀 부풀려졌다는 생각은 드는데, 부풀린 것도 우리는 이제 넓은 의미에서 거짓말이라고 보는 거죠.
음. 음. 음, 과장. 심한 과장.
예, 그렇죠, 그렇죠. 그 내 남편이 <laughs> 이렇게 과, 과장을 잘하는 사람이거나 이제 또 거짓말을 뭐 잘하는 사람이거나 이런 거지.
네.
근데 남편은 약간 과장보다 축소를 많이 할 것 같아. 나 이번에 보너스 안 받았어.
<laughs> 음.
혹은 보너스를 뭐 천만 원을 받았어, 예를 들면.
아. 네.
근데 아, 나 이번에 보너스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. 약간 이렇게.
아, 천만 원인데 백이다?
음.
아, 못 받았다?
아니, 못 받았다. 나는 내 남편이 보너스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대. 회사가 어렵대.
<laughs> 거기 대기업 아니에요? <laughs> 거기 언제 어려웠더라?
음, 회사가 계속 어려워가지고 보너스가 없대.
네. 어, 없대.
어.
어.
근데 남편들은 약간 그런 거는 과장하는 게 아니고 약간 축소하는 그런 거짓말을 좀 할 것 같은데 어때요? 그런 거짓말을 계속 하는 거야, 남편이.
아, 저는 일단은 거짓말을 너무 싫어하니까 거짓말 자체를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귀여운 수준의 거짓말이라면 용납할 수 있을 것 같거나, 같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좀, 음, 음.
내가 화장실 가서 물을 안 내렸는데 누가 물 안 내린 거? 그랬는데 나 아니야.
<laughs> 끝까지?
이런 귀여운 거짓말? 너 맞는데.
<laughs> 잠깐만, 나 용납 못하네. <laughs> 나 사소한 거 용납 못하네.
딱 들으니까 욕, 어, 안 되겠지.
거짓말을 해? 아, 안 되겠네, 안 되겠네. 아, 용납 못하겠네. 아, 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.
음.
이게 지금 천만 원에서 뭐 백만 원에 뭐 아예 보너스가 안 나왔네 하는 거는 좀 문제, 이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나중에 나한테 그게 뭐 금, 금목걸이로 돌아오지 않는 이상은 <laughs> 얘가 나를 위해서 모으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 약간 기대를 어 보너스 분명 있을 텐데 나 주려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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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간 그렇게 그런 정도의 그게 아니라면은 그 정도 수준 너무 저는 안 될 것 같고, 사실은 요즘에 근데 어, 거의 회사에서도 그, 그 계좌를 따로 하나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
파준대요?
그러니까 어, 어느
아, 배우자한테 급여 갔다고 문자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띠링! 이게.
그러니까 그런 그런 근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사소한 것도 쌓이면 안 되겠네요. 그냥 신뢰 문제가 있어서 계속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저 사람 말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가 믿어야 될지 몰라서 좀 그때는 또 이제 한 뭐 십 년 계속 그렇게 살았어.
그래. 음.
그러면 아 진짜 그만 살고 싶, 살고 싶다 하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.
그렇다니까? 이 거짓말이 이제 한 번은 그냥 아 그래.
음, 음, 음,
그, 그럴 수 있겠지. 뭐 얘가 그런 거짓말을 할 사정이 있겠지.
음,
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계속 쌓이면 아니 얘는 왜 자꾸 거짓말을 할 사정만 생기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죠.
음, 네. 사실은 거짓말은 저는 신뢰가 부부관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 사회생활도 그렇고 부부생활도 그렇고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믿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, 이 사람한테.
음.
또 이 사람 말도 어떻게 믿고 듣고.
저 사람 말할 때마다 저 거짓말인 거 아니야? 받은 거 아니야?
그니까, 그니까, 그니까.
<laughs> 의심, 이게 저희 그 불륜도 마찬가지지만은 시작은 그렇게 상대방을 못 믿는 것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런 행동들을 해왔으니까, 못 믿을 만한 행동들을 해왔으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거짓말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이게 결국에는 뭐 귀여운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이 사람이 나한테 진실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알면서 계속 혼인관계를 유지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우리가 거짓말하면 딱 불륜만 생각하잖아요.
음.
근데 그것도 아닌 거야. 그것만 있는 게 아닌 거죠.
음.
사, 생활을 하면서 뭐, 나 뭐 잠깐 뭐 아버지한테 좀 갔다 올게.
음.
아버지 뭐 혼자 계실 수도 있잖아요. 요즘 우리 나이 때는 아버지 혼자 계시니까 좀 같이 식사 좀 하고 올게 했는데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고 이런 것들도 이제 계속 쌓이면 내가 너 같은 사람이랑 못 산다.
음. 그쵸. 그리고 이 거짓말 하는 사람들은 보니까 습관처럼, 습관처럼 거짓말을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
그 정도 되면은 그분도 이제 고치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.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고- 사람은 또 변하지. 우리 나이쯤 되면, 우리 나이쯤 되는데 거짓말을 이제 습관적으로 한다.
음.
못 고치는 거예요.
그렇죠. 내 남편이 좀 거짓말을 한다.
음.
와이프가 좀 거짓말을 한다. 그래서 좀 이혼이 좀 어떻게 해볼까? 걱정, 그러니까 <laughs> 이혼을 좀, 어, 하자, 이렇게 할까?
이혼 좀 어떻게 해볼까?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좀 고민이 좀 되시는 분들은 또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점쟁이보단 잘 맞추는 편이에요. 이혼 쪽은 잘 맞추는 편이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이혼할지 말지 여부도 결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김도현 변호사.
송 실장이었습니다.